안녕하세요. 진동규 프로입니다. 프로의 생각 250번째 시간입니다. 자, 지금 바둑은 백이 좋은 장면인데요. 여기서 우변을 끊어간 수가 결정타가 됩니다. 수읽기를 정확하게 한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. 자, 우선 흑이 이쪽으로 치면 수는 안 나는데 이게 지금 흑이 당한 모습이라서 견딜 수가 없습니다. 일단 이 자체로 나중에 끝내기를 무조건 당하게 되어 있고요. 그래서 흑은 기세로 밑으로 쳐버립니다. 백이 뻗으면 뻗어서 일단 뻗는 것 자체가 돌을 키워주기는 행위이기 때문에 잡기만 하면은요, 흑이 조금 더 집을 크게 가져갈 수가 있는데요. 자, 실전 보시겠습니다. 치고 붙이고 친 다음에 당연히 쳐야 될 것 같은 이 넉점 단수를 보류하고 막아간 것이 너무 좋은 수였습니다. 이 수가 결정타인데요. 자, 우선 이쪽을 만약에 넉점 단수를 교환을 해두었다면 끊었을 때 흑이 잡히게 됩니다. 백이요. 세수 내수죠. 하지만 이 단수를 선수를 해놓지 않는다면 젖힐 때 자충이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백이 내수예요. 흑이 무조건 잡히게 됩니다. 자, 그렇다고 흑이 뭐 좋은 수도 없어요. 이쪽을 막는 것은 치고 이어서 수가 너무 늘어나게 되고요. 결국은 이 교환을 해놓지 않으니까 흑이 백을 잡을 방법이 없었습니다. 자, 실전입니다. 단수를 치고 뻗었지만 흑이 수상전에서 좋은 수상전 결과가 안 나오고요. 이런 패 정도밖에 안 나오는 모습이기 때문에 백은 더 이상 둘 수가 없었고요. 흑은 여기서 그대로 돌을 거두게 됩니다. 야, 단수 하나 교환 안 했더니 이런 변화가 나오네요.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